안녕하세요. 1인 셀러를 위한 유튜브 채널 소호센터입니다. 네, 오늘은 좋은 사업 하나 소개하고자 합니다. 제목을 보신 분들은 좀 생소하다라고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당신도 외환 트레이더가 될 수 있다. 네, 우리가 예전에 외환 딜러 이런 얘기 많이 했었죠. 요즘에 이제 외환 트레이더라고 이제 많이 얘기들 합니다. 이게 사실 생소하고 어디서 배우기 쉽지 않은 직업입니다. 그쵸? 그런데 어떻게 우리 모두 외환 트레이더가 될 수 있는지 궁금하시죠? 소개를 좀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게 굉장히 유명한 이미지죠. 이 전 세계 부가 이렇게 나누어진다고 합니다. 이게 피자죠? 피자를 나눠 갔는데 전 세계입니다. 이 상위 1% 7천만 명이 요만큼을 가져간다고 합니다. 약 한 45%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좀 넘나요? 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위 2%에서 20%까지 가 또 그 중에 45% 정도, 그래서 한 90% 정도를 20%의 사람이 가져가고, 80%, 56억 명의 사람이 요 나머지 한 10% 정도 되는 피자를 가지고 간다고 합니다. 저 처음에 이 이미지를 보고 굉장히 놀랐는데요. 아, 이게 현실이라고 합니다. <laughs> 그렇죠? 근데 사실 이게요, 좀 된 겁니다. 옛날 얘기예요. 이 2018년 1월 22일자 이 동아일보 기사에 보면 국제구호단체 옥스팜 보고서에 이런 게 있다고 합니다. 1년간 증가한, 그러니까 2017년 1년 동안 증가한 부의 82%를 상위 1%가 차지했다라는 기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이 정도? 이 정도를 1%가 다 가지고 간다는 겁니다. 이게 현재 전 세계 경제의 현실입니다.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게 현실인데 받아들여야죠, 일단은. 왜 그럴까? 자, 하위 99%의 변화, 부의 변화는 일반 사람들이죠. 거의 없어요. 일정합니다. 그러나 상위 1%의 부는 계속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 기점이 어디냐? 한 여기 정도 되죠. 한 80년대 정도부터 계속 이제 상승 곡선을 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급기야는 이게 이제 그 99% 사람들의 부입니다. 요게 1% 사람의 부예요. 2015년에 가서 이제 크로스가 됩니다. 그래서 1%의 사람의 부가 나머지 99% 사람의 부보다 더 많아지게 됐어요. 점점 점점 극단으로 가고 있죠. 그래서 지금은 양극화 시대라고 그러잖아요. 부자들은 점점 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은 점점 더 가난해지고. 네. 소득은 굉장히 많은 종류가 있습니다. 뭐 이자소득, 배당소득, 사업소득, 근로소득, 연금소득, 뭐 기타소득, 퇴직소득, 양도소득. 여러분들 소득은 이 중에 뭐가 있나요? 대부분 우리는 근로소득이 있죠. 자, 1980년대까지는 근로의 시대입니다. 말 그대로 열심히 일해서 육체노동으로 일을 해서 만든 어떤 제품, 이런 것들로 부를 쌓았다. 세계 경제 구조가 이제 그렇게 되어 있다. 중심이 그렇게 되어 있다. 그러나 1980년대 이후로는 이제 자본의 시대로 접어들었습니다. 뭐 지금 다 전 세계 자본주의잖아요. 그래서 돈을 굴려야 된다. 뭐 돈이 일하게 만들어야 된다. 뭐 그런 말 많이 하죠. 이제 사람이 근로자가 일을 해서 받는 임금은요, 거의 변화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자본을 가지고 자본이 일을 하게 하는 사람들의 소득은 이렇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자본 대주주들의 그래프입니다. 자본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그래프, 소득에 대한 그래프. 이것은 근로만 하는 사람들의 소득에 대한 그래프입니다. 오히려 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일을 하면서 그나마 뭐 주식투자 등으로 해서 이 자본을 어느 정도 굴리고 있는 사람들은 그나마 좀 소득이 근로만 하는 사람들보다는 낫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사실 저도 주식을 해봤습니다. 예, 사실 뭐 오래 한 건 아니고 잠깐 했습니다. 제가 이제 동갑내기 모임이 있는데요. 모임을 하다 보니까 이 공금을 모으잖아요. 그래서 그 공금을 저한테 <laughs> 맡기는 겁니다. 이거 가지고 그때 한참 주식이 잘 됐을 때였는데 이거 가지고 좀 돈을 불려보라고. 아니 나는 주식 한 번도 안 해봤다 그래도 해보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친구들한테 배우고 뭐 이렇게 여기저기 다니면서 배워가지고 했습니다. 다행히도 뭐 운이 좋아서 한 뭐 3, 4개월, 4개월 정도 해가지고 한 50% 수익을 나가지고 그 돈을 모아가지고 이제 여행 가는데 보탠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제가 제일 힘들었던 게 이겁니다. 2021년 2월 23일 기준 코스피에는 921개의 종목이 있습니다. 코스닥에는 1481개의 종목이 있어요. 이 중에 어떤 기업을 <laughs> 선택을 해야 되나? 예, 선택하기 정말 쉽지 않죠. 그리고 계속 기업은 새로운 아이템을 내놓고 그게 성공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고, 또 오늘 성공했는데 내일부터 또 다른 경쟁자가 어떤 더 좋은 제품이 나와서 내가 투자한 그 기업의 주식이 떨어질 수도 있고, 이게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주식은요, 진짜 계속 공부를 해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 주가 조작. 이 구글에서 주가 조작이라고 검색을 해보니까 약 22만 9천 개, 23만 개 정도의 검색이 되네요. 예, 한 사건이 기사가 한 100개 정도 나왔다 그러면 약 2290건의 주가 조작이 있는 거죠. 이거는 저희가 알 수가 없죠. 일반 개미들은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또 거의 우리나라에만 있는 거죠. 오너 리스크. 이거는 검색이 더 많이 됐네요. 약 52만 개 정도의 검색이 됐습니다. 어떤 기업이 정말 기술은 좋은데 오너의 어떤 잘못된 행동으로 혹은 오너의 부정으로 갑자기 떨어질 수가 있죠. 자, 이런 이 주식은요, 내가 컨트롤하지 못한 어떤 사람들의 어떤 그 배임, 횡령, 혹은 범죄, 이런 거로 인해서 이 건강한 회사가 주식이 폭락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예측할 수가 없죠. 그리고 그 주식은 떨어지면 수익을 낼 수가 없어요. 올라야 됩니다. 근데 세계 경제가 떨어지는데 어디서 어떻게 그 중에서 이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을 찾기는 쉽지가 않죠. 그리고 기관은 사실 그 떨어질 때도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근데 개인은 떨어질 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거는 좀 개미들은 일단 지고 들어가는 게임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저는 좀 했습니다. 그런 게 있다는 걸 알고 나서요. 그런 게 어딨어. 기관은 떨어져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있고, 개인은 아예 그 방법 자체가 차단돼 있고, 이거는 좀 공평하지 않다라는 생각을 좀 그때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요, 사실 이게 상당히 관심이 있었어요. 외환 딜러. 예전에 외환 딜러라고 많이들 했었죠. 사실 한 15년 전인가요? 15년, 10년은 넘었습니다. 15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좀 안 됐는지. 제가 TV에서 이 이색 직업 해가지고 외환 딜러 이랬던 걸 본 기억이 있어요. 그때는 여성분이었는데 제가 그 영상을 찾아보려고 했는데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봤던 거는 이겁니다. 유튜브에서요, 이렇게 이걸로 2011년 최고의 외환 딜러 김인근으로 검색을 하시면 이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추천드립니다. 혹시 관심이 있는 분들은요. 이 영상을 보면서 이거 참 그때 제가 15년 전에 봤던 영상도 이색 직업 TV 프로그램 보면서도 굉장히 매력 있는 직업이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분은 사실 이 직업으로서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게 직업이에요. 근데 제가 15년 전에 봤던 그분은 개인 딜러였어요. 개인 딜러. 제가 직장을 다니는 게 아니고 이 개인 딜러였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혼자 하더라고요. 그리고 일이 끝나고 이렇게 친구 만나러 가는 그런 장면이 기억이 나는데요. 자, 외환 트레이더는 세계 경제에 타격을 받죠. 그렇지만 이거는 떨어질 때도 벌 수가 있어요. 오를 때도 벌 수가 있고. 그리고 주가 조작 이런 같은 어떤 특정 작전 세력이 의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무래도 적죠. 자, 이 규모를 보면요. 외환 거래의 일일 평균이 5조 3천 달러입니다. 자, 참고로 미국 주식 하루의 거래량이 약 2천억 달러입니다. 비교가 되시죠? 규모가 워낙 크기 때문에 이 어떤 특정 세력이 조작을 하기가 거의 쉽지가 않아요. 거의 불가능한 시장이죠. 그런 면에서 이건 상당히 매력 있는 직업 중에 하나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사실 우리나라는 이거를 배울 수 있는 방법이 거의 없었죠. 예. 그리고 금융교육을 거의 하지 않는 나라 중에 대표적인 나라가 우리나라입니다. 그래서 그때 그 여성분도 외국에서 이게 유학을 했던 걸로 기억이 나요. 그래서 아, 저 사람들은 저러니까 저런 기회가 있었구나. 나랑은 전혀 무관한 그런 직업이다라는 생각으로 그냥 잊어버리고 있었습니다.
자, 이분이 하는 멘트입니다. 제가 회사에서 거래하는 돈의 기본 단위가 100만 달러. 예. 이게 이 단위면요, 개인이 할 수가 없죠. 예. 이거는 말 그대로 그동안의 전통적인 트레이딩 하는 사람들의 어떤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이 상태로는 우리가 할 수가 없죠. 근데 이 금융이라는 게 참 좋은 게요, 이 파생 상품 같은 상품이 계속 만들어지잖아요. 외환 거래를 한다라는 그 시장 안에 이제 개인들이 트레이딩을 할 수 있는 파생 상품이 있고, 그것을 상품으로 만든 회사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아이마스터리 아카데미라는 회사입니다. 개인이 소액으로 거래를 가능하게 하는 외환 트레이딩 시장이 있고, 이 회사는 그 시장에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든 회사이죠. 자, 저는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이겁니다. Our Educational Platform. 교육이 기본 이 회사의 주 목적이에요. 그래서 뭐 FRX, HFX, DCX, 뭐 ECX 이런 뭐 엘라이트라고 하나요? 이런 여러 가지 외환 트레이딩 기법들을 교육을 하는 서비스를 하는 회사입니다. 상당히 매력적인 직업 중에 하나로 기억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 이거 한번 조사해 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좀 찾아봤습니다. 그리고 일단 회원가입을 했어요. 회원가입을 하는데 한 30만원 뭐 그 정도 선밖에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회원가입을 하고, 일단 회원가입을 해서 시스템 안으로 들어가야 이 회사가 어떻게 교육을 하는지, 어떤 상품을 <laughs> 가지고 있는지 알 수가 있으니까요. 예, 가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조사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자료도 찾아봤습니다. 이 알렉사 랭킹 10위에 아이마스터리 아카데미가 랭킹이 되어 있더라고요. 자료 출처는 이제 Business for Home ORG라는 사이트에 기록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홈페이지 view 아이마스터리 아카데미가 2등입니다. 이렇다라는 거는 이 회사는요, 일단 어느 정도 검증이 됐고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져 있고 그만큼 인기가 있다 라고 판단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많은 영상들을, 유튜브에서 많은 영상들을 찾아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유튜브에다가 이렇게 모아놨습니다. 예, 지금 모아둔 거는 한 39개 정도가 있는데요. 다 봤습니다. 다 보고 뭐 훨씬 더 많이 봤죠. 그 중에 뭐 계속 좀 자세히 봐야 되겠다는 것들을 좀 모아놨습니다. 이 영상 이 댓글에, 첫 번째 고정 댓글에 이 영상에 대한 리스트를 뭐 한번 놔둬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그리고 검색을 해봤습니다. FX 외환 트레이더 교육으로 검색을 해보니까 굉장히 많은 사이트들이 검색이 되더군요. 예, 검색이 됐고 몇 군데 이렇게 들어가서 봤습니다. 뭐 여기서도 뭐 100만 원 내고 뭐 교육을 해주겠다 뭐 이런 사이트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좀 부담이 돼서 그것까지는 하진 않았고, 자, 여러분들 여기서 교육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교육을 받고 나서 이제 트레이딩 해봐 그러면 할 수 있나요? 이 불가능하죠. 예. 사실 제가 기사 1급 기사입니다. 이 자격증이 있어요. 요게 제 대학교 4학년 때 모습입니다. 제가 이 기사 1급 자격증이 있다고 해서 현장에 투입이 되면 일을 할 수 있나요? 안 되죠. 예, 현장에서도 경험을 쌓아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사실 이 기사 1급을 가지고 있으면서 엔지니어라고 들어본 적이 없어요. 예. 물론 제가 직업을 전기 쪽으로 선택하지 않고 이 전자 쪽으로 가게 돼서 뭐 더더욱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사는, 전기 기사 이거는 1차, 2차, 이 산업혁명 이때는요, 이게 기술이 맞아요. 유용합니다. 그러나 3차 시대에, 3차 산업혁명 시대로 왔고 이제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이하는 지금에서 이 기술보다는 일단 정보를 어떻게 취합을 하고 컴퓨팅을 어떻게 하고 이런 것들이 오히려 더 각광받는 기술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제가 그 스마트폰 강의를 하면서 저는 그거를 그냥 기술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요. 그런 얘기 사실 제일 많이 들었어요. 저보고 기술자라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자, 그리고 그 홈페이지를 만들면요, 홈페이지에 로그인할 때 요즘 그 SNS 로그인하는 그거 있잖아요. 저는 그거를 하는 방법을 검색을 해서 거기 나와 있는 설명대로 하니까 이게 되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해서 만들었는데, 제 아시는 거래소 사장님이 본인 사이트도 좀 이거 해달라고 해 도와달라고 해서 도와주고, 뭐 거래소 사장님이니까 그냥 저도 도움 받는 게 있으니까 뭐 그냥 뭐 무료로 도와주고 이러면서 몇 개 만들어주고 뭐 이랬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프리랜서 이렇게 모여있는 사이트 아시죠? 거기 들어가 보니까 그거를 한 번 해주는데, 세팅해주는데 한 10만 원씩 받고 세팅을 해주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 팬츠 중에 한 명은 거기에 이제 가입되어 있는 분인데 하루에 5건을 했다는 겁니다. 10만 원씩 해가지고 한 5건이면 50만 원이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누구한테나 공개되어 있는 정보이긴 하나 그 정보를 어떤 분들한테는 그 정보를 가지고 돈을 벌 수 있는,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수단인 것이고, 또 어떤 분들은 그걸 공개되어 있는 정보이지만 못해서 돈을 지불해서라도 하는 그런 시대인 거죠. 그런 면에서 어떻게 보면 지금의 기술은 이런 정보를 어떻게 가공하고 어떻게 취합하고 어떻게 그거를 구현하고 하는 것이 기술인 시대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시 이 영상으로 와서요. 외환 딜링을 할 때 딜러들이 느끼는 심리적인 면은 첫 번째가 탐욕이고 두 번째가 공포가 있다고 합니다. 외환 딜러들이 제일 어려운 게 바로 이건 것 같아요. 잘 될 때는 막 더 욕심을 내서 무리하게 들어가다가 안 되고 망하고, 두 번째는 두려움 때문에 해야 될 때는 시점에 못하면서 또 안 되고 이런 것 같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많은 영상들, 교육 영상들 있잖아요. 제가 그걸 보면서 공통적으로 하는 설명은 이거였습니다. 20%는 기술이고 80%는 마인드 컨트롤이다. 자기가 정한 원칙을 꾸준히 지켜가면서 해야 하는데 사람들 그게 잘 안 되잖아요. 자, 이 회사에 가장 마음에 드는 게 바로 이겁니다. Our Educational Platform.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외환 트레이딩을 하면서 가져야 할 마음가짐, 원칙 이런 것들을요 꾸준히 교육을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모여서 같이 한다는 거예요. 자, 이 회사 사이트 들어가 보면요, 이렇게 기본적인 교육들이 있습니다. 기본적인 교육 다 있어요. 훨씬 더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봤을 때 더 중요한 거는 이거였습니다. 이거를 이제 세션이라고 하거든요. 이 트레이딩을 실제 할 때 같이 모여서 하는 겁니다. 예, 줌 회의처럼, 줌 회의를 하면서 같이 모여서 이 상황에서는 들어가야 된다. 왜 들어가야 되냐? 상황이 이러이다, 이러하다 하면서 같이 트레이딩을 하는 거예요. 자, 이 시스템이 저는 가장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지금 1불로 하고 있어요. 1불. 여기서 설명하는 할 때 1불로 한 300번 정도 거래를 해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익숙해지면 조금 조금씩 금액을 늘려봐라 라는 설명을 합니다. 1불도 부담스럽다 그러면 모의 계좌를 만들어요. 그래서 그 계좌는 실제 돈이 아닌 겁니다. 그걸로 연습을 해보라고 합니다.
그렇게 시스템이 좀 잘 돼 있더라고요. 잘 돼 있어서 사실 이거는 어디 가서 배우기가 쉽지 않고 사실 경험이 중요한 거잖아요. 제가 사실 이것을 가입을 하고 추천자를 만났습니다. 이분이 이 회사 한국에 처음 들어올 때 거의 이제 기반을 다질 때부터 같이 참여했던 분이셨어요. 복귀라고 하잖아요. 이게 바둑 돌면서 이렇게 복귀한다고 하죠. 내가 왜 이때 이렇게 해서 내가 뭘 잘했고 뭘 잘못했고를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해보는 거, 그런 거를 해야 되는데 내 나름대로의 아이디어를 이렇게 제공을 했어요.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이분도 하시는 얘기가, 아우, 기술자분이라 확실히 정말 좋은 아이디어다. 이 방법 너무 좋은데라고 하시는 겁니다. 저보고 <laughs> 이분도 기술자라고 합니다. 사실 근데 제가 설명했던 그거는요, 이 1시간 정도 이렇게 교육을 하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거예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실 기술이라고 보기엔 너무나 쉬운 겁니다. 그런데 사실 이거는요, 내가 어떤 그 이론을 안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상황은 계속 바뀝니다. 그죠? 그리고 이 오랜 그 현실에 대한 경험, 이 딜링에 대한, 트레이딩에 대한 경험이 노하우고 축적이 돼야지만 가능한 거죠. 그래서 사실은 저는 이게 오히려 더 큰 기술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이거는요, 제가 생각해서 이거는 평생 직업으로 가져가야 될 어떤 툴로 생각을 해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할 생각이거든요. 자, 이거는 뭐 지금과 같은 팬데믹이 와도, 국가 봉쇄가 돼도, 집에 나가지 마 라는 상황이 와도, 경제가 무너져도 언제든지 열려있는 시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알아두면 언젠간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혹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컴퓨팅, 컴퓨터, 모바일 기술, 기술은 아니지만 뭐 능력, 이런 거와 이 회사가 한국에 처음 들어올 때 세팅할 때부터 같이 참여했던 제 추천자분하고 같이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여러분들 연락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 어떠셨는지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요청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